안녕하세요, 일루시브입니다. 오늘은 영성님과 닥치시오 우서님이 요청해주신 컨트롤 주술사를 한번 해볼 건데요. 앞으로 이제 기록관 엘리시아나가 9코로 너프가 되기 때문에 두억시니로 한 번 더 쓸 수 있는 컨트롤 주술사가 뜰 것 같아요. 그래서 한번 바로 플레이를 해볼게요. 일단 제가 성공이 걸렸는데요. 성난 먹구름은 이제 2코스트 저코에 낼 수 있는 좋은 카드고 나머지 두 개는 너무 무겁죠? 이것만 킵하고 두 개는 교체하도록 하겠습니다. 엘리시아나 그냥 다음 턴에 바로 성난 먹구름 내야죠. 네, 이러면 먹구름. 와, 아라키르. 아라키르 좋죠? 아생의 벗이라. 큼킁이네요. 원래 이거를 이제 다시 띄우려고 그랬는데 이건 교환을 해야죠. 교환을 합시다. 그리고 영능. 그리고 턴종을 할게요. 이거를 안 내는 이유는 과부하 때문에 그래요. 다음 턴에 폭풍 추적자로 빨리 이제 하가사의 계략을 한 턴이라도 빨리 패에 넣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이 돼서요. 오케이, 다행히 레오크로 상대방이 그래도 압박은 많이 못 넣었어요. 제게. 폭풍 추적자 내고. 오케이, 하가사의 계략 일단 박아 놓을게요. 교환각을 만들어 놓기 위해서 한 대를 미리 쳐놓는 거죠. 하가사의 계략 2뎀 됐고요. 빨리 갖고 오는 게 좋아요, 이런 거는. 발짝이 내봅시다. 어떤 졸개를 갖고 올지. 오케이, 주문부터 발견을 해보죠. 지금은 야수정령이 더 좋은 것 같아요. 야수정령 골라주고 여기서 도발로 틀어막죠 한번. 아, 개풀. 와, 개풀은 진짜 좀 치명적이긴 하네요. <gasps> 회갈색 늑대. 이러면은 명치에 딜 많이 박히실 것 같은데. 그래도 많이 안 달렸네요. 하가사의 계략을 쓰고 싶지만 쓸 수 없는 필드라 그건 안 되고요. 팔짝이에서 좀 좋은 졸개가 나오면 좋겠는데. 아이고.
무에서 힘을.
대지 충격. 대지 충격이 괜찮네요. 대지 충격 골라서 이 친구 잡읍시다. 레오크에도 해도 되지만 저 그냥 개체수를 줄이고 싶었어요. 오우, 빡셉니다.
오케이, 여기선 하가사의 계략으로 지워볼게요. 야술 풀어라. 제가 보기에는 이렇게 달리는 거는 줄진이 있는 걸 수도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 저는 하술로 막는 게 제일 좀 무난하게 막는 것 같거든요. 무난히 막아주고 정신지배 기술자를 냅시다. 그 다음에 공격을 하고 다시 뭐 갖고 오는 방법도 있으니까요. 일단 너무 약하게 필드를 가져가면은 좋지 않아요. 펼츠 하이에나 한 마리만 더 내면 좋은데. 야, TC각을 아주 잘 보고 있네요, 상대방이. 지금은 아라키르를 쓰면 될 것 같죠? 아라키를 써서 먼저 이거부터 교환을 하고요, 첨보로. 그 다음에 이렇게 교환하면 되죠. 버티는데 쓰고 뭐 다시 갖고 오는 방법도 있기 때문에. 와우, 일제사격을 갖고 왔어요. 굉장히 잘 갖고 갔죠. 야, 씨, 아픕니다. 원래 늪지여왕 하가사를 낼라 그랬는데 이거 일단 틀어막아야겠는데요. 너무 아파가지고. 이러면은 철통금고를 내고, 그리고 영능에 수액을 냅시다. 이거는 무기를 사용하는 사냥꾼이 아닌 것 같아서 수액 그냥 던져도 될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엔 여기서 줄진 맞을 것 같거든요. 제 느낌은 그래요. 치명적인 사격 나이스. 철통금고만 안 뚫리면 되죠. 치명적인 사격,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아! 광포한 경로 많이 버텼습니다, 제가. 이거는 수렁천봉이로 갖고 오는 것도 약간 묘수 플레이인 것 같은데. 네, 저는 갖고 올게요, 이거. 갖고 와서, 네. 이칠도발로 내고, 그리고 대지 충격을 쓸만하죠, 사실. 네, 쓸만하죠. 쓸만하고, 먹구름. 그리고, 어우, 좋아요. 이걸로 회복하면 되겠네요. 나이스. 너무 잘 갖고 왔죠, 먹구름이가. 비밀, 오케이. 폭덧일 가능성이 농후하겠는데요, 이건? 이거는 일단 안전하게 걸어다니는 셈을 내야죠. 뭐 빙결일 수가 있으니까 얘로 때려볼까요? 뱀덧 아니면 쥐덫이네요. 뱀덧이면 완전 2등인데? 이러면 쥐덫. 다 때려주고, 여기서는 영능 쓰겠습니다. 마녀의 혼합물은 다음 턴에 힐을 많이 하는데 쓰면 돼요. 굉장히 잘 막았죠, 지금? 그래가지고 이렇게 교환을 하고 때려주고. 이제 많이 할 수 있기 때문에 일단 거의 제가 유리해요. 그리고 여기서는 이제 마녀 혼합물로 가되지만 압박을 해도 돼요. 압박을 해도 됩니다. 지금 제가. 오, 폭풍인도기? 근데 사실 재미는 있긴 한데 아니다. 갑시다. 재밌게 갑시다. 사술 고를게요. 사술. 하고 영능을 씁시다. 영능에 발상명령. 일단 정리한 데 사용했죠. 오케이, 이거 내면 재밌겠습니다. 때리고. 일단 다 때리고 해야죠. 그리고 뭘 하려고 해도. 사실 번개화살 킬각이긴 한데 이거 하는 거 궁금하잖아요. 와우, 어썸! <laughs> 마녀의 혼합물로 8회복하네요. 뭐 거의 끝났죠. 쥐적 뭐 발동시켜도 될 것 같습니다. 이거 폭풍인도기를 꼭 써보고 싶었어요. 추적. 줄진을 뽑아도 안 되죠. 줄진이 10코스트이기 때문에. 방포한 경로. 나이사도 있습니다. 근데 저한테는. 이 초반만 잘 버텨내면은 이렇게 후반 가면 거의, 제가 유리하죠. 오케이, 피니쉬. 상대방이 도적일 때는 늪수액을 무조건 가져가는 게 좋겠죠. 그리고 진흙 칼짜기도 가져갈 만합니다. 그러나 깔깔대는 발명가는 코스트가 너무 무겁죠. 후반에 나오면 좋습니다. 후반에. 일단은 늪수액은 거의 이제 4코에 상대방이 쓰는 외글곡갱이를 깨는데 쓰는 게 좋고요. 진흙 칼짜기는 뭐 1턴에 무난히 나가도 좋을 것 같아요. 1턴은 진흙 칼짜기 안 낼 이유가 없습니다. 냅시다. 오케이, 얼굴 없는 졸개. 다음 턴에 이제 2턴에 과부하가 걸렸는데 바로 낼 수가 있죠. 1코라서. 오케이, 이러면 얼굴 없는 졸개 내서 아! 아! 아, 이건 아니죠. 와! 아, 이건 아니죠. <laughs> 이거 어떻게 이게 나. 아, 이건 아니죠. 아, 이거 어떻게 이게 나와요. 아, 너무 억울하다. 야, 이게 말이 안 되네요. 다시 봐도 어이가 없네요.
동전 외글 나이스. 깨버리면 돼요. 오케이, 깨버리면 돼요 이거. 안 찍었어요. 혼내주겠다 아주 그냥. 급색으로 깨버리고 다시 올려버리고. 완전 이득이죠. 진짜 이득 많이 봤어요. 이건 진짜 이득 많이 봤어요. 발작이를 내도 되는데 여기서 그냥 토템을 사용합시다. 약간, 예, 따코 플레이를 하고 싶었어요. 이습 혈추. 하가사의 계략 빨리 나온 거 좋습니다. 활짝이를 내볼게요. 활짝이 내서 졸개 좀 갖고 와주고. 오케이, 주문 발견.
무에서 힘을.
이거는 변형이 제일 무난해 보이지 않나요? 변형을 해주고 얘를 변형시킬게요. 얘를. 아, 돼요. 영능. 오케이, 돌발톱. 아, 이러면 그래도 괜찮습니다. 일단 과부하 한 턴 먹었고, 예, 다음 턴에는 이제 과부하 쓰면 안 될 것 같아요. 하가사 빨리 내는 게 좋아서. 그래서 여기서 좀 도적이 느리게 가주면 좋은데. 뭐예요, 이거? 음? 위습? 연계용으로? 하가사의 계략 쓸만한데, 이러면? 저는 이거 하가사의 계략 충분히 쓸만하다고 생각해요. 그냥 지워주고, 여기서 깔끔히 지워주고, 하가사 내주고, 그 다음에 또 뭐 나오면 마녀 하가사로 지우는 방법도 있으니까 괜찮은 것 같아요.
피와 약.
그래도 상대방 지금 패 말랐어요. 이 정도면 할만해요. 그리고 6딜이긴 한데, 여기서는 뭐 제가 막을 수단이 없으니까 하가사를 냅시다. 하가사 내주고 마녀 혼합물 고를게요. 마녀 혼합물 고르고 천리안 아니면 볼타 폭발인데 전 천리안. 한 수비적으로 가져갔네요. 사실 공격적으로 하고 싶었는데 딱히 공격적인 좋은 카드가 안 나와서. 여기선 이제 상대방이 달려버리면 하가사로 변신을 하고 교환을 해주면 thank you죠 사실. 달리나요? 달린다, 달린다. 이거 마이라 같은데? 마이라 냄새 나는데. 아, 맞죠, 마이라가. 하가사로 변신하면 돼요, 일단.
카드가 없다.
잠깐만요. 걸어다니는 셈이 더 좋을 것 같은데요, 이러면? 굳이? 하가사보다? 하가사보다 걸어다니는 셈이 훨씬 좋은 것 같은데.
이렇게 하고 탈출. 그냥 이제 딜을 줄 수 있는 카드들을 정리하는 게 좋죠. 완전 이득 많이 봤죠. 예. 상대방 여기서 해결해놔야 됩니다. 마음가짐에 뭘 사용할까요? 약탈? 엥? 아, 이거는 밴클리프. 밴클리프를 최대한 키우려는 플레이 같거든요? 에? 맘가약탈, 맘가약탈? 뭐죠? 에다가 뱅클인가? 별개, 혼절, 혼절 그 다음 뱅클? 밴클리프 아니면 이렇게 할 이유가 없는데 전혀. 와, 기습에 뱅클. 야, 뱅클 올인 전략. 아, 사요나라. 어? 이거 오른쪽. <laughs> 게임하기 싫겠는데. 게임하기 완전 싫을 것 같은데요. 이거는 대지 충격 쓰죠. 원래도 이제 이겼다는 걸 보여줍시다. 리로이. 안 끝나죠, 근데. 예, 그림자 밝기일 것 같은데, 네, 안 끝납니다.
Funny how the story goes, little hope but bigger dreams.
네, 이건 완벽하게 수비해서 또 이겼네요.
훌륭하게 영리한 판단. 항복하지.
상대가 마법사잖아요? 지금은 들고 갈 게 <laughs> 전혀 없네요. 하수를 좀 최우선으로 찾아봐야 되고, 그 다음으로는 사코스타 순이라던가, 예, 이런 식으로. 황혼의 비룡 좋습니다. 나이사도 괜찮아요, 사실. 한 턴만 늦게 나와도 할만합니다. 나이사가 있어서. 영능으로 상대방 돌아갔고요. 오케이, 똑같은 거. 다음 턴에 이제 황혼의 비룡 내면 돼요.
죠. 어떻게 한다.
이러면 사실 다음 턴에 무조건 거의 산악거인이 나온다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일단 황혼의 비룡 내고 때립시다. 네, 상거 나오면 나이사로 잡으면 되니까요.
언젠가 당신처럼
수습생. 이러면은 해 있는 짜잘한 주문을 털고, 네, 이런 식으로 짜잘한 주문을 털고 마나회오리 쓰겠죠? 와, 환복 환복. 이러면은 바다거인각을 보는 것 같기도 하고요. 공전 바다거인 아닐까요? 이렇게 하는 건 바다거인 같은데. 네, 그렇죠. 바다거인이죠. 바다거인도 나이런 사냥꾼이라로 자르면 됩니다. 여기서 턴종? 이러면 할만한 거, 이러면 완전 할만한데? 아, 싸워서 정리하고요. 이거 완전 치명적으로 작용했죠, 상대방한테.
이게 비밀이라. 저거는 생성된 거기 때문에 뭐 예측은 할 수 없고요.
별로 없어요.
얼음화살, 바다의 요리. 그러면은 그래도 아까 제가 이득을 너무 많이 봐서 괜찮습니다. 제일 약한 하수인부터 내볼게요. 거울상 조심해야 되니까. 오케이, 거울상이었죠? 거울상 괜찮습니다. 먹구름 한 번 더 써보고, 이거는 대충으로 자르고 그냥 수생 좀 빨리, 빨리 자를게요. 거슬리니까.
수리 수리.
뭐 변신은 얘 아니면 얘인데, 이 친구? 오, 나이스. 그렇게 교환하는 게 낫겠죠, 상대방은. 맹돌. 여기서는 철통금고 내고 다음 턴에 하가사랑 먼지악령 내면 되겠죠? 와, 바나나로 손패 불려가는 거 무섭네요. 네, 이러면은 하가사부터 먼저 내볼게요. 이건 찌릿? 찌릿이 나와 보이고, 뭐 피해 욕망 괜찮습니다. 피해 욕망, 볼타 폭발. 피해 욕망이 마음에 드네요. 피해 욕망 골라주고 먼지 악령을 냅시다. 네. 하고 달릴게요. 산 거. 이러면 창조술사의 부름 몇 다 쓰겠죠? 100% 산 거에다가. 안 쓰네요? 바나바로 턴종하면 진짜 이득인데. 정신지배 기술자로 가져올 수만 있으면. 아이고, 안 준다. 아, 각을 안 주겠다. 다음 턴 피해 욕망으로 킬각을 한번 볼까요, 그러면? 그냥? 여기까지 내고. 선벙이로 얘 갖고 올게요. 힐토.
미래는 우리 것이다.
아, 얼리겠다.
창조의 도구를 바라보아라.
그리고 카드가 창조술사의 부름.
제발 도발만 안 나오면 돼. 나이스! 이거 운이 좀 좋았어요, 이건 사실. 아, 이건 진짜 설계가 잘 떨어졌네요. 이거 찌릿 시전하고 피오. 아, 얘가 6댐입니다, 6댐. 얘 혼자 12딜 넣었잖아요, 지금. 야, 어썸, 어썸. 이거 이제 도발벽이 안 나와서 좀 쉽게 뚫었네요.